비아그라보다 더 무서운 건 그 약마저 듣지 않게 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0세 이상 남성분들의 성기능과 호르몬을 전문적으로 관리해온 성의학 전문의 김지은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 혹시 요즘 아침이 너무나 조용하진 않으신가요? 잠은 분명히 잤는데 몸은 전혀 깨어나지 않은 느낌. 예전에는 이불 속에서 먼저 활기찬 신호가 왔는데 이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그런 아침이 반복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건 단순히 나이가 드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닙니다. 몸 안의 활력 회로가 고장났다는 아주 강력한 경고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순간 약부터 찾으시죠. 하지만 제가 수천 명의 남성을 직접 진료하며 확인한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비아그라를 오래 복용한 분일수록 오히려 몸은 더 빠르게 지쳐가고 망가지는 걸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듣지도 않는 약에 점점 늘어나는 용량, 그리고 그와 함께 사라져가는 자신감. 그러나 그 반대로 단 한 가지를 바꾸었을 뿐인데 기적 같은 회복을 경험한 남성분들도 있었습니다. 약이 아닌 이것을 꾸준히 섭취한 순간 단 1분 만에 혈관이 다시 반응하고 아침이 되살아나는 것을 직접 경험한 것이죠. 오늘 이 영상에서는 바로 지금 당장 당신의 몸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는 7가지 천연 비밀 식품을 공개합니다. 그 어떤 부작용도 없이 약보다 더 빠르고 강하게 그리고 훨씬 오래 지속되는 진짜 회복의 방법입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건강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지금 이 사실을 모른 채 흘려보낸다면 1년 안에 당신의 성기능은 더 이상 돌이킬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이것으로 남자로서의 활기찬 아침을 되찾고 계십니다. 이제는 당신 차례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정보 하나가 당신의 아침, 나아가 삶 전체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자, 이제 궁금하시죠? 도대체 뭘 먹었다고 그렇게 극적인 변화가 생기냐고요? 그 전에 한 가지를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왜 약이 아닌 금식이어야 하는가? 비아그라를 복용하면 효과는 당연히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효과가 점점 짧아지고 내성이 생긴다는 데 있습니다. 용량을 계속 늘려야 하고 심장은 두근거리고 얼굴은 붉어지며 머리가 지끈거리는 부작용까지 감수해야 하죠. 그것은 진정한 회복이 아니라 말 그대로 임시방편일 뿐입니다.
그에 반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식품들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 식품들은 당신의 몸속에서 혈관을 젊게 만들고 호르몬 균형을 정상화하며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다시 끌어올리는 말 그대로 진짜 기능 복원을 돕습니다. 이 과정에서 부작용은 거의 없고 오히려 면역력은 올라가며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까지 함께 관리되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무심코 지나쳤던 바로 그 음식들이 사실은 약보다 더 정확하고 안전하게 남자의 활력을 되살릴 수 있는 강력한 무기였던 겁니다. 약은 끊으면 끝이지만 음식은 몸에 쌓여 체질 자체를 바꿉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음식으로 치료하는 이유입니다. 이제 준비되셨다면 당신의 아침을 다시 깨울 수 있는 그 놀라운 식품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을 들으시면 아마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이게 이렇게까지 좋다고, 하지만 저는 단언합니다. 이 식품 하나만으로도 이미 수많은 남성분들이 약 없이 활기찬 아침을 되찾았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아몬드입니다. 그저 간식 정도로만 생각하셨다면 정말 오산입니다. 아몬드는 혈관 확장, 테스토스테론 생산, 그리고 정자질 개선이라는 세 가지 효과를 동시에 지닌 천연 발기 촉진제입니다. 주요 성분은 아르기닌, 마그네슘, 그리고 비타민 E입니다. 특히 아르기닌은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되며 혈관을 넓히고 말 그대로 혈액이 흐르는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비아그라와 동일한 작용 원리이지만 부작용은 전혀 없습니다. 서울대 성건강연구소 발표에 따르면 아몬드를 하루 20g씩 3주간 꾸준히 섭취한 남성들은 발기 지속력, 정자 운동성, 그리고 성욕 점수가 놀랍게 향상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섭취 방법은 무가당, 무염 아몬드를 하루 15에서 20알 정도, 오전 간식이나 점심 식사 전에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인천에 사는 68세 남기훈 씨는 매일 아몬드를 챙겨 먹은 지 한 달 만에 침대에서 스스로 놀랄 정도의 변화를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두 번째, 흑마늘은 단순한 마늘이 아닙니다. 숙성 과정을 거치면서 항산화 성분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혈류 개선 효과는 일반 마늘의 무려 10배에 달합니다. 핵심 성분은 S알리시스테인입니다. 이 성분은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산화 스트레스를 막아 혈류를 깨끗하고 원활하게 유지합니다. 특히 밤에 섭취하시면 수면 중 혈관 회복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부산 이대 논문에 따르면 흑마늘을 매일 저녁 6g씩 섭취한 남성군은 단 4주 만에 아침 발기력 지수가 24% 상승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섭취 팁은 저녁 식사 후 한두 알 정도 드시는 것이 좋고 공복에 드시면 자극이 있을 수 있으니 식후 섭취를 권장합니다.
서울에 사는 68세 김성호 씨는 약 효과가 예전 같지 않아 불안했던 시기에 흑마늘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3주 후에는 본인도 깜짝 놀랄 만큼 아침이 달라졌고 아내도 요즘 왜 이렇게 활발하냐며 웃었다고 말합니다. 세 번째, 다크 초콜릿이 발기력에 좋다는 것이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카카오 함량 70% 이상의 다크 초콜릿은 혈관 탄력과 성욕 촉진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핵심은 플라바놀 계열의 폴리페놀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뇌 속 쾌락 중추를 자극하여 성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탈리아 카타니아 대학 연구에 따르면 다크 초콜릿을 2주간 매일 20g 섭취한 남성은 혈관 확장 능력이 17% 향상되고 성적 흥분도 증가 결과를 보였습니다. 섭취 방법은 카카오 함량 70% 이상의 무가당 제품을 하루 두세 조각 정도 디저트나 간식으로 즐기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서울 마포구에 사는 66세 최영준 씨는 다크 초콜릿 덕분에 혈압과 아침 활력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토마토, 특히 방울토마토입니다. 리코펜 함량이 높아 전립선 보호와 항산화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 리코펜은 혈관벽의 산화를 억제하고 전립선 내 염증을 완화시켜줍니다. 스페인 나바라 대학의 연구에서는 주 5회 이상 토마토를 섭취한 그룹이 동맥경화 위험이 30% 감소하고 전립선 기능 향상 효과를 보였다고 발표했습니다. 섭취 방법은 하루 10에서 15알 정도를 생으로 드시거나 익혀서 드시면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어느 날 소변 줄기부터 달라지는 것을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다섯 번째, 호두는 오메가-3, 셀레늄, 아르기닌의 황금 조합을 자랑합니다. 이 세 가지 성분은 발기 유지 시간, 정자의 힘, 그리고 호르몬 밸런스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미국 UCLA 연구팀은 호두를 매일 75g 섭취한 그룹이 정자 운동성이 42% 증가하고 성욕척도 개선 결과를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효과적인 섭취 방법은 하루 4-5알 정도를 꿀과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더욱 높아집니다. 여섯 번째, 호박씨는 아연, 마그네슘, 오메가-3라는 완벽한 남성 영양조합을 갖춘 식품입니다. 특히 아연은 테스토스테론 생산의 핵심이자 정자 생성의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연세대 기능의학센터 연구팀에 따르면 호박씨를 하루 30g씩 섭취한 남성은 발기 기능 평가 점수가 19% 개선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섭취 방법은 무가당, 무염 제품으로 하루 한 줌 정도를 요거트나 샐러드에 곁들여 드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과 레스베라트롤이 풍부하여 혈류 개선, 정자보호, 염증 억제에 탁월한 슈퍼푸드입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자주 섭취한 남성은 발기부전 발생률이 14% 감소하고 정자 DNA 손상이 26% 감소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섭취 팁은 냉동 블루베리도 좋고 하루 한 줌 정도를 공복 또는 아침에 섭취하세요. 광주 남구에 사는 73세 이병호 씨는 블루베리를 먹고 나서 전립선 통증이 줄고 활력이 되살아났다고 말합니다. 이 7가지는 단순히 맛있는 음식이 아닙니다. 당신의 몸을 근본적으로 되살리는 자연의 도구입니다. 이제 단순히 먹는 것이 아니라 몸을 치료하는 식사로 바꿔야 할 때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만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식품들이 아무리 뛰어나도 건강한 생활 습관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그 효과는 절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66세 김세현 씨는 하루도 빠짐없이 아몬드와 토마토를 챙겨 먹었지만 수면이 엉망이고 운동이 부족했던 탓에 왜 나는 별로 달라진 게 없지 라며 실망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이 하루 30분 걷기와 규칙적인 취침 습관을 더하자 단 3주 만에 본인이 먼저 몸이 확실히 바뀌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는 반드시 함께 실천해 주십시오. 첫째, 수면의 질입니다. 테스토스테론 분비는 밤 11시부터 새벽 2시 사이 깊은 수면 단계에서 절정에 이릅니다. 그 시간에 깨어있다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소용없습니다. 최소 6시간 이상의 깊은 수면을 확보하고 취침 시간은 매일 일정하게 유지하세요. 둘째, 운동 습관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혈관을 깨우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하루 30분 가볍게 걷기만 해도 성기 주변 혈류가 증가합니다. 특히 저녁 시간대의 산책은 수면 호르몬 분비도 촉진시켜 일석이조의 효과를 줍니다. 셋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강한 스트레스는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억제하는 코르티솔을 과다 분비시킵니다. 하루 10분 심호흡이나 명상, 혹은 아내와의 따뜻한 대화만으로도 호르몬 균형은 빠르게 안정될 수 있습니다. 이제 아래처럼 생활 루틴을 실천해 보세요. 아침, 아몬드 한 줌, 블루베리 점심, 방울토마토 샐러드, 닭가슴살 또는 단백질 위주의 식단, 간식, 다크 초콜릿 2조각, 호박씨 저녁, 흑마늘, 호두, 최소한의 탄수화물 위주 식단, 운동, 저녁 산책 30분 수면, 밤 10시 30분 취침 준비, 11시 전 숙면 식품은 우리 몸의 연료입니다. 하지만 수면, 운동, 스트레스 관리는 그 연료에 불을 붙이는 점화 장치입니다. 이 둘이 완벽하게 맞물릴 때 당신의 몸은 비로소 진짜로 다시 깨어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하루를 완전히 리셋하는 루틴을 시작해보세요. 몸이 반응하기까지는 단 7일도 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당신만이 아니라 당신 곁에 있는 사람도 분명히 느끼게 될 겁니다. 이제 당신은 아셨습니다. 약 없이도 자연의 방식으로 몸을 바꿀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시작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매일 입에 넣는 한 줌의 식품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요. 오늘 알려드린 7가지 식품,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하나, 아몬드, 혈관을 확장하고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돕는 견과류의 핵심. 둘, 흑마늘, 자는 동안 혈류를 젊게 만드는 강력한 항산화 식품. 셋, 다크 초콜릿, 쾌락 중추와 혈관을 동시에 자극하는 맛있는 활력소. 넷, 방울토마토, 전립선과 혈관을 지키는 리코펜의 보고. 다섯, 호두, 정자 운동성과 발기 지속력까지 챙기는 남성의 필수템. 여섯, 호박씨, 아연과 마그네슘으로 남성 호르몬과 혈류를 동시에 케어. 일곱, 블루베리, 정자 DNA를 보호하고 전신 혈관을 청소하는 항산화 폭탄. 이 식품들을 한꺼번에 모두 바꾸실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그중 딱 하나부터 시작해보는 것입니다. 내일 아침 아몬드부터라도 먹어보자. 오늘 저녁 흑마늘 한 조각만이라도 먹어볼까? 이런 작은 선택들이 쌓일수록 당신은 약에 기대지 않아도 되는 몸, 아침이 스스로 반응하는 몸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저는 수백 명의 60대 이상 남성분들을 직접 진료하며 지켜봤습니다. 대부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생각보다 빨리 달라지더군요. 그 시작은 언제나 내 몸에 대한 신뢰에서 출발했습니다. 혹시 지금 몸에 대한 자신감이 사라졌나요? 예전처럼 아침이 반갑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이제 아침을 바꾸십시오. 아침이 달라지면 하루가 달라지고 하루가 달라지면 당신의 남성으로서의 자존감이 되살아납니다. 이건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당신의 몸은 아직 살아있고 다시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부터 단 하나, 지금 이 순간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당신이 변화하는 그 과정, 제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에게 달렸습니다. 약 없이도 살아나는 몸, 매일 아침이 기다려지는 삶, 그 시작은 이 채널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단순한 정보가 아닌 당신의 삶을 바꾸는 과학적이고 실전적인 건강 솔루션만을 드릴 겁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때 당신은 더 강해진 모습으로 이 채널을 다시 찾게 될 테니까요. 당신의 몸이 이미 바뀌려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망설일 이유가 있을까요? 여러분의 채널, 지혜로운 노후 살롱이었습니다.